그 호일 한 번만 주실래요? 사왔어. 그 바- 타일 위에, 타일 박스 위에.
무게 약 구십오 킬로그램.
네. 네.
접착제는 에폭시하고 실리콘 같이 썼어요.
아, 저 이거 하다가
수평을 맞추기 위해 또 휨 방지를 위해 적당량의 알루미늄 호일을 구겨서 대리석 상판 시공 부위에 놓아줍니다.
살려갖고 네, 네 분 사람 이상 나가. 뭐 다시 뭐 직원도 새로 들어오고 같이 리뉴얼 하고 하더라고요.
각 모서리마다 하나씩 놓는 중.
아, 확정된 거야? 응.
상판 방향이 잘못된 걸 발견.
이게 철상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닌가?
나와 돌 돌리고 네.
맞죠?
무게 구십오 킬로그램 상판 뒤집는 일도 만만치 않네요.
나와 돌려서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 다 치우고 위에다가 위에다 올려갖고 아, 일로?
쉽고 안전하게 뒤집는 방법 생각 중인 하트맨.
위에 놓고 이게 그러니까
작업 전에 돌리는 방법 먼저 설명 중.
이렇게 거꾸로 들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얹어놓고
한번 올려. 어, 돌리지.
그리고 빼고 눕혀서 돌려요. 눕혀서 돌려요. 빼고 눕혀서, 눕혀서 눕힌 상태로 돌려요. 이거 하나면 돼요.
힘 한 번만.
네, 그 밑, 하나, 둘. 옳지. 어디서 나오네.
어, 손 조심, 손 조심.
거기 들어가 봐요. 아예 들어서.
아예 들어서 가봐.
어. 오케이. 일단 놓고 이거 잠깐만요. 제가 잠깐만요, 선생님. 제가 내 손 놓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손 빼세요.
난 놔도 돼.
손 빼세요. 손 빼요. 빨리 빼. 뒤로 반대로 빼. 잠깐만요.
아니면 한쪽을 빼. 내가 내가 들어줄게.
아, 그렇게 하면 되지, 맞아.
내가 들으면 되지.
네.
자.
빼. 어, 내려놓고 어디 가서 눕힐 거예요. 반대로 가. 우리 우리 쪽으로 이렇게 눕힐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들면서 밑에 살짝 앞으로 밑에 살짝 밀면서.
어, 앞으로 밀면서.
아, 아이, 아이. 자, 이렇게.
어, 이거 어, 이렇게 하면서.
일단 일단 눕혀 눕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밀어서 이제 돌려 이제. 아, 같이 같이 돌려가지고 거기 저쪽으로 가셔서 저 잡아 끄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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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같이 해주면 돼요. 하나, 둘. 왼쪽으로 하나, 둘. 거기 위에 살짝 받쳐야 돼요.
시공 전에는 생각보다 약한 천연대리석.
이렇게 살짝 받치면서 들어야 돼요.
조심조심 다뤄줍니다.
이랬는데 방향이 이게 아닙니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laughs> 기절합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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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저 위에 딱 올리시면 맞아요.
그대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성공.
이제 잠깐 쉬어요.
저리가
뭐 여기가 애매하다. 네, 네, 자,
무거운 상판이기에 소통이 중요해요.
오케이. 너 이제 최대한 걸쳐. 거기 대야 돼. 대. 일자로 대라고 그냥. 대, 대, 대. 오케이, 대. 힘드니까. 손도 조심하고. 네, 이제 눕히면서 슬슬 눕히면서 약간 들지 마요. 내가 들게. 이거 됐어. 이제 슬 들어서 살짝 앞에 거기 거기 사, 시작에 힘드시면 안 돼. 옆으로. 네, 거기 살짝 들어. 들어서 가봐. 안 돼? 스톱, 스톱. 나, 나와봐요. 저 나와요. 말고 천천히 슬슬.
생각보다 접착제가 덜 붙어서
힘들죠?
괜찮아요.
접착제 추가.
쭉 세요. 쭉. 천천히. 오케이.
중요한 순간 카메라 가리기. 상판 시공 끝.
고 이제 저 내가 돌려 반대로. 네, 글로.
측판 시공 전 접착제 바르기. 측판 시공 끝. 사십오 파이 대리석 코어로 원형 타공. 타공 시엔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뱅글뱅글 돌려가며 한 면씩 닿게 해줘야 안전하고 깔끔하게 타공됩니다. 타공 개수가 많다면 코어 하나를 물에 담가 식혀가며 타공해줘야 코어도 오래 쓰고 타공도 깔끔합니다. 타공 후에는 코어 안에 남아있는 타공된 석재가 튀어나갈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세요. 최대한 바닥에 붙여 빠져나가지 않게 해주기. 타공 후 기구를 넣어보니 구멍이 작네요. 끼어있는 석재는 코어 주변에 철제 공구나 드라이버로 쳐주면 낀 부분 개지며 빠져나와요.
작은 구멍 코어로 넓혀주기. 구멍 한쪽씩 코어를 대주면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진 마감 영상 보시죠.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